어서 가지 마. 알았어. 시작. 오, 왼, 오. 그렇지. 왼손으로 해줘. 오, 왼, 오. 그렇지.
야, 어떻게 한 명도 못 넣냐?
오, 왼, 오. 점프를 안
이거는 농구를 정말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.
어디 보자.
왼손 탁 오른손 다시. 그렇지.
어, 아깝다.
한 번 더. 오, 네, 점프. 점프, 오른발로 점프.
왼손이 안 돼요.
이번에 스쿼트 더 해야겠는데? 좋아, 좋아. 왼손 어디까지? 한 번 더. 점프. 오.
오, 희철이.
강희준. 아니야. 시작. 이거 여기 맞춰주라, 폰. 네, 한 명씩.
이거는 할 수 있어.
네, 이거 먼저.
이거는 걸려서
네, 전성이 여기 물 조심해.
네.
준비. 박수소리.
이건 할 수 있다.
어?
야.
전속력이야? 이거니?
오, 이게 멋있다.
준비.
이거 보여줘. 오, 오, 겁나 빨라.
전속력 아닌데?
어, 빠른데.
전속력 아닌데? 전속력. 준비.
어디 쉬어보자. 잘 뛰네.
빨리 뛰어야 될 것 같은데. 준비. 준비. 준비.
밟지 마라.
너 뭐야, 죽을 거야? 준비. 준비, 준비, 준비.
이거나 그런 짓 안 해줬어. 야, 희철이, 야.
옳지.
달리기만 해야겠는데. 한 번 더. 준비. 네, 이번에 볼 거야.